보현보살 10대 서원 광수공양. 부처님께서는 보현행원품에서 보현보살의 세 번째 서원을 이렇게 전하셨습니다. 넓고 깊게 공양하라. 공양의 마음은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한다. 공양은 특별한 음식이나 예물을 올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, 작은 배려, 마음을 담은 행동. 이 모두가 공양입니다. 광수공양이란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나누는 마음, 시간을 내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마음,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손을 내미는 마음을 말합니다. 보현행원품은 말합니다. 마음으로 올리는 공양은 세상 어디서든 가장 큰 복을 짓는다. 오늘 하루 누군가를 위해 아주 작은 공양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. 웃음 한 번, 도움의 손길 한 번, 혹은 따뜻한 안부 한마디. 그 작은 마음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나의 마음도 더 넓고 부드러워집니다. 공양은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의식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한 삶의 방식입니다.